사람마다 자기가 생각하는 목표나 행복이나 이런 게 기준이 다 다르잖아요. 자기가 어떤 일을 하든지 본인이 하는 일에서 내가 최고의 성과를 내보겠다. 내가 어떤 장인, 최고가 돼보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 얘기가 조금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자기 자신한테 한없이 냉정해져야 된다고 저는 믿어요. 제 경험을 통해서. 아무리 옆에서 누가 야, 너 정말 잘해. 야, 너 그 정도면 충분히 잘했어. 야, 화이팅, 힘내. 이거로 만족한다라고 하면 발전이 없어요. 계속 배가 고프고 계속 뭔가를 갈구해야만 더 step up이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샴페인을 너무 일찍 터뜨렸다라는 말 우리 많이 하잖아요. 오래 오래 좀 두면 가치가 더 뜁니다. 샴페인 따는 건 조금 아껴놓고. 제가 오늘 제목이 냉정과 열정 사이라고 그랬잖아요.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열정은 그대로 두시되 자기 자신한테 대한 평가는 정말 냉정하고 박하게 하면 그 냉정함과 열정 사이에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선에 훨씬 더 쉽게 도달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주제 넘게 이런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